대의원들만의 투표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들이 만든 안은 회원들이 직접 투표하는 직선제를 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장이 궐위가 돼서 보선이 있을 경우에 현재 규정대로는 잔여 임기가 1년 6개월 이상이면 총회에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의원 총회죠, 물론. 1년 6개월 미만일 경우에는 이사회에서 보선을 하게 되어 있고요. 6개월 미만의 문제가 생겼을 때는 잔여 임기 6개월 미만일 경우에는 직무대행 체제로 이렇게 가도록 되어 있는 거를 직선제 도입했을 경우에는 임기가 1년 6개월 이상 남았을 때 문제가 생기면 회원들이 직접 선거를 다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기가 새로 시작되는 거예요. 그다음 1년 6개월 미만일 경우에는 대의원 총회에서 보선을 하게 됩니다. 6개월 미만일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현재와 마찬가지인 직무대행 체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다음 회장 상근제 관련입니다. 현재는 회장이 비상근이고요. 겸직이 허용됩니다. 다른 데 일을 봐도 되는 상황이고 보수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들 특위에서 마련한 직선제 안에는 회장을 상근시키자, 그 다음에 겸직을 원칙적으로 금지하자, 그 다음 보수도 충분히 대한수의사의 재정 능력, 재정 형편에 따라서 보수도 지급하자, 이런 겁니다. 그 다음 현재 정관상에는 임원에 대한 불신임 제도가 없습니다. 직선제를 도입했을 경우에는 불신임 제도를 갖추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선거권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선거권 제한하는 규정이 현재는 없는데요. 직선제를 도입했을 때는 몇 가지 제한 규정을 두겠습니다. 수의사 면허가 정지된 회원은 선거권을 제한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금고 이상의 범죄자도 선거권을 제한하고요. 3년간, 여기는 3년간이면 해당 연도를 제외한 직전 3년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현재 회비 안 냈다고 해서 원래 자격이 문제되는 건 아니고요. 그 전 3년 동안 회비를 납부 여부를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그다음 피선거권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피선거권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는 이제 회장에게만, 회장 선거에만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선거연도라든지 전년도 회비를 완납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 제한하고 결국 2년 동안의 회비 납부 여부만 갖고 그 피선거권을 제한했었는데요. 직선제를 했을 경우에는 모든 임원에게 이 피선거권 제한 규정이 적용을 됩니다. 수의사 면허가 정지되면 당연히 피선거권도 정지됩니다. 취소돼서도 당연히 정지가 되고요. 금고 이상의 범죄자, 그다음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파산자, 징계 처분자 등은 어떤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피선거권을 제한하겠습니다. 그다음 10년간 회비를 완납하지 않은 자입니다. 최근 10년입니다. 올해를 제외한 이전 2017년 현재 기준이면 2016년부터 2007년부터 2016년까지 10년 동안의 회비 납부 여부를 확인해서 피선거권을 제한하겠다는 내용. 그다음 현재 그 회장 후보자가 등록할 때 선거 대의원 10명의 추천을 받으면 후보 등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선거인, 그러니까 회원 100명 이상의 추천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탁금이 없는 상황이고 등록비도 없습니다만은 직선제를 했을 경우에 선거 비용도 발생하고 그래서 기탁금 1,000만 원에 등록비 1,000만 원입니다. 이렇게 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등록비는 선거 비용으로 편입을 시키겠고요. 기탁금 1,000만 원은 일정 수준의 득표율을 확보했을, 득표를 확보했을 경우에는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방법입니다. 현재는 총회에서 물론 뭐 대의원들 몇 명 안 되니까 총회 자리에서 기표해서 투표를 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투표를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현재 또 기술적으로 인터넷 투표가 얼마든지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인터넷 투표를 원칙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신청자에 한해서 별도 신청을 받아가지고 우편 투표를 허용하겠습니다. 선거권 제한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조금 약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지금 대한수의사회 회원이 당연 등록제이기 때문에 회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회원 자격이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원 연락처, 주소 이런 그 개인정보가 대한수의사에서 파악을 못할 경우에는 선거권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까 얘기한 수의사 면허를 상실한 정지 내지 취소된 회원들도 마찬가지 선거권을 제한되고요. 그다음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현재 집행이 완료되지 않은 회원도 똑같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뭐 부수적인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다음 선거연도를 제외한 최근 3개년 회비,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17년도에 선거가 있다고 그러면은 16, 15, 14년도 3년도 동안의 회비를 완납하지 않은 회원은 선거권을 제한하는 내용입니다. 피선거권 제한 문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회에서 파악하지 못하는 회원한테 피선거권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당연가입제 뭐 당연한 내용이고요. 그다음 수의사 면허를 상실한 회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현재 집행이 완료되지 않은 회원도 마찬가지 피선거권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피성년 후견인이라든지 피한정 후견인, 파산자에 해당하는 회원도 이제 법적으로 금융거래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피선거권을 제한합니다. 그 다음에 중앙회로부터 징계 처분을 받은 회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중앙회로부터 징계 처분을 받고 2년이 경과하지 않은 회원은 피선거권을 제한합니다. 그다음 최근 10년간 회비를 완납하지 않는 회원. 여기에 이제 현재 우리 정관에 회원 정보 관련 그 보존 기간이 10년입니다. 현재 10년이고 각 약간의 좀 기술적인 문제가 좀 있긴 합니다. 지금 현재 뭐 회비 납부 내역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은 지부에서 관리를 하고 각 개인적인 내용 지부에서 관리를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거는 10년으로 박아둬야 앞으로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데이터베이스 DB를 구축해 나가고 또 이 관련 비용도 이제 발생하면은 또 제주에서 부담을 하고 그래야 될 겁니다. 투표 방법은 인터넷 투표를 원칙으로 하고 신청자에 한해서 우편 투표를 병행합니다. 이거는 이제 투표 비용을 최소화하고 또 동시에 또 최대한 많은 회원이 투표를 보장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인터넷 투표 비용은 생각보다 쌉니다. 지금 300만 원 계산이 되어 있는데 어쩌면 지금 우리 현재 7,800, 7,700명, 7,800명 정도 회원 했을 때도 아마 300만 원 이내로 투표가 가능합니다. 그다음 우편 투표는 몇 프로, 지금 현재는 한 10%에서 15% 정도 신청을 했을 때 1,000만 원 정도를 별도로 하는데 지금 전부 우편 투표를 했을 때는 약 1억 원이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비용을 우리가 특위에서 그 계산을 했던 내용입니다. 그다음 기표소 투표는 그거보다 더 들어갑니다. 약 1억 3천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 기표소 투표는 각 지부총회 때 또 이렇게 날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투표 기간도 상당히 늘어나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각각 있습니다만은 현재는 저희들이 특위에서 마련한 거는 인터넷 투표하고 우편 투표는 별도의 신청자에 한해서 진행을 하는 쪽으로 이렇게 도입을 하고자 합니다. 그다음 후보자 추천제 관련해서 지금 현재는 대의원 10명이 간선제인 상황에서 대의원 10명 이상의 추천으로 이제 되도록 했는데 선거권 100인 이상의 추천을 받고 그다음 한 개 지부에서 추천인은 최대 50인으로 제한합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 뭐 경기도에서 100명 받아도 경기도 회원은 50명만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뭐 300명 받아도 상관은 없는데 제주도에서 50명, 최소 인원, 경기도에서 50명에서 100명 이상을 채워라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중복 추천 금지입니다. 이거는 1인 1투표 원칙인데 회원들도 마찬가지로 후보자 한 사람한테만 추천을 해줄 수 있다라는 규정입니다.
기탁금 관련 내용입니다. 기탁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탁금 1,000만 원에 등록비 1,000만 원인데 요거는 이제 뭐 과도한 후보의 난립을 방지한다는 내용도 있고요. 의미도 있고 또 일부 선거 비용을 후보자가 부담한다는 의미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등록비 1,000만 원은 이제 선거 비용으로 쓰고요. 기탁금 1,000만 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효 투표자 수의 20% 이상을 투표했을 경우에는 기탁금을 전액 반환합니다. 등록비는 반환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이제 다른 이제 보건의료단체 등록금 기탁금 내용인데요. 우리 지금 수의사회가 등록비 기탁금 합쳐서 2천만 원인데 의사협회가 약 5천만 원, 그다음 치과의사회도 5천만 원, 한의사도 2천만 원, 약사회도 2천만 원, 변호사는 뭐 한 1억 원 정도의 기탁금으로 대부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회장 상근제 관련해서입니다. 상근회장의 도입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현재 비상근으로 하고 있어서 비상근에다가 이제 상근 임원을 따로 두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떤 불필요한 결제 라인이 하나 더 생기는 상황이 될 수 있고요. 그다음 회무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겸직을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현재 뭐 김옥경 회장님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는 비상근이지만은 거의 상근하다시피 일을 하고 있지만은 규정에 의하면은 뭐 비상근에 다른 일 보고 임원들한테 보고받고 그냥 전화 결정만 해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어쨌든 회장이 상시적으로 이제 회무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우리 특위의 생각이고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회원들에 대한 신뢰, 회원이 또 회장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이제 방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상근회장을 도입했을 때 현재와 비교해서 비용이 어느 정도 발생하겠느냐를 내용을 적어놓은 겁니다. 회장 연봉이 1억 원, 그다음 업무 추진비를 한 5천만 원 정도 해서 이렇게 계산을 했을 경우에 회장을 상근하면 아까 말씀드린 상근 임원, 현재 상근 부회장이죠. 상근 임원한테 나가는 6천만 원의 보수는 당연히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약 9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요. 다른 보건의료단체와 비교해서는 뭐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지만은 우리 대한수의사회의 재정 형편상 요것밖에 더 드릴 여력이 없겠다라는 게 우리 특위 생각이어서 요 금액을 마련을 한 겁니다.
그다음 임원 불신임 관련해서 제 특위에서 마련한 내용입니다. 회장 불신임은 이제 발의하는 데는 재적대의원 3분의 1 찬성으로 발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 정관의 임시총회 발의 기준이 5분의 1입니다. 그보다 조금 높게 3분의 1 찬성으로 불신임안을 발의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다음 참석대의원 3분의 2 찬성으로 불신임안이 가결할 수 있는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회의 성립 요건은 재적대의원 3분의 2 이상 참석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참석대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불신임안이 가결이 되겠습니다. 다음 보궐선거 방법은 생략하겠습니다. 직선제를 도입하는데 우리 특위에서 계산한 도입할 때 필요한 비용들을 추계한 내용.